Hindi na unsa naman ang kisame oy.
사진 좀 보내봐봐. 뭐 부셔졌는데.
Diri dapit oh. Uy, uy.
어디?
Pakita daw siya gang. Pa.
어디야?
우리 방.
우리 방 깨졌어? 저기 지진 나고요? 어? 그래, 아까 그 심각한 거 아니잖아. 그리고 다른 데는?
Napay nagkilain.
Diri, speakers katong sa may yaw na ako diya. Crack.
Outside also.
Ug kay linog
어디가 crack이 됐는데?
Kusog kaayo?
Kaniha. Wala man ay kaning mga kuan naman ni diri oh. Kaning mga ingani lang ba mo gagmay man na.
Ah, gagmay ra man na. Kuha naman na sa iya ra man ang outing ra man niya.
저 옥자 무서워갖고.
<laughs> Ay, <laughs> oh, di ka go outside, okja inside.
<laughs> 도망갔다 나왔대.
Kuha.
야, 비디오.
Ang kakuha. Then, she is taco.
응.
And then shaking man, she na pali-pali naga. Okja is yogi.
아, 이거 코피가 나냐? 피곤했단 말이네. 할 일도 없는데. 일하면서 이 코피가 흘리면은 괜찮은데 일도 안 하는데.
Ah.
아, 이거 조금만 줘봐, 티슈. 이제 잘라서 줘. 신경을 많이 써. 됐어? 네, 지금 출발합니다. 뭐 요즘에는 제가 일찍 가서 뭐 할 일이 없어서 아예 느지막하게 갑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5일 만에 까보네. 오늘 런치 메뉴입니다. 식욕이 없는데 먹게 되네요. 김밥, 비빔밥. 누가 차를 부셔놨다고 해서 지금 겸사겸사 break time에 왔습니다. 아, 여기서 와가지고는 사건 사고가 정말 많네요. 정이 떨어져서 그런지 누군가가 지금 이걸 때린 것 같은데 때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금이 가 있고요. 애니가 저기를 갔답니다. Secret 경비실. 이건 누가 때려버린 건데 이거 분명히.
다른 데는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저 줄이 여기까지, 아, 이것 때문에. 자, 경비실로 가봅니다. 지금 뭐 CCTV를 보려고 그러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봐야죠. 아, 여기 수영장 좋은 것도 있는데 가보지도 못하네요. 지금 경비실에 와서 이 CCTV를 지금 우리 집이 있는데 저 오른쪽 아래쪽이 제 차거든요. 지금 그래서 시간 플레이를 하고 있고,
여기 있어요. 우리 차요.
그래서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들은 이런 일을 해봐서 그런지
Pero baka kayang ayusin ni mister mo.
일단은 못 찾았어요.
Oh, hindi. Hindi siya marunong sa ganun.
그래서 쭉 돌려서 내가 나가는 시점과 들어오는 시점 그리고 체크해보니까 9월 5일날 새벽에 일이 일어난 것 같다고 그러네요.
Sa settings niya.
아침에 나갈 때는 괜찮았는데 저녁 때 새벽에 들어와서 여기 재워놓고 그 다음날 나가니까 깨져 있더라고 그러고 합니다. CCTV를 확인해보니까 이 정문에. 그래서 그 시간대를 지금 계속 찾고 있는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요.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 5시까지 나왔고 이제 9시까지, 아, 10시까지만 제가 체크를 해보면은 걸추 나올 것 같아요.
Pero yun, nakabayad sa.
Pero nagbayad siya.
Ah.
Si Sir Brian.
아, CCTV에 찍혔는데 CCTV가 10초에 한 카트씩 찍힌대요. 그래서 지금 클레임을 걸던가 아니면은 집주인한테 얘기를 하라네요. 그래서 일단은 CCTV 안에는 안 나온 것 같아요. 누가 주먹으로 딱 때리고 걸어가 버리면은 그 증거 자료가 안 나오니까. 그것만 깨진 거니까 저희 돈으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못 잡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게 body를 안 건드려서 일단 그 깜빡이만 깨가지고 다행입니다.
Morning. May crack na siya. So, it's between 5 ng Monday until
And then, japchae, 215.
잡채 how much this one? 그 됐어. 그럼 그렇고요.
215.
Enough. We go very 잡채 is very cheap.
된장찌개가 180원이에요. 이거를 여태까지 팔고 있으니 돈이 남을 리가 있어요. 제가 여기까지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내가 딴 건 안 하더라도 잡채덮밥이 180원이면은 이 로컬 식당에 뭐 조그만 음식들 그 가격이에요. 지금 뭐 로컬 애들 끌어들이려고 이런 것 같은데 이건 아니에요. 싼 놈은 끝까지 그걸 못 하다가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갈비탕을 보세요. 250원, 6,000원에 받은 거예요. 갈비탕이. 갈비가 꽤 내 손바닥만 요만한 게 갈비가 들어가거든요. 먹을 만한 사이즈가. 이 갈비찜도 250원이고요. 이게 말이 돼요? 어떤 개념으로 이렇게 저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갈비찜도 뭐 하나가 들어갔는데 이 가격으로 팔면 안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김밥 라면도 250원이에요. 지금 우리가 팔고 있는 게 김밥이 200원인데 라면 플러스해서 200, 2,000, 5,000원이라는 얘기예요. 김밥 한 줄, 라면 하나. 그래? 다 까놓고 얘기할게요. 돈가스 250페소, 돼지고기 삼겹살 250페소.
Okay, sir. Pork tangsuyuk.
잠깐만.
Solo.
beef 우삼겹이 250, 돈가스가 350.
Here, 3
야, 돈가스 얼마야? Again? 이건
350.
이거 그대로 가기로 했구나. 맞아. 그거.
And then we have, sir, ano, this one, no?
350 맞아.
No.
350.
Three.
Again.
Pork tangsuyuk.
Pork 탕수육 how much this?
375.
375?
Mm-mm.
How many gram?
Mm,
Checking 해봐. 본대로 들어가, 본.
400.
150g.
How about if medium size?
One medium? People is how many time is again? Checking. 배달시켜서, 웹에서 배달시켜서 드시는 것보다도 매장에서 직접 메뉴판을 보고 고르시는 게 더 쌉니다. 저희가 지금 25%, 오, 야, <laughs> 발이 꼬이네. 25%의 수수료를 내거든요. 물론 그 안에는 배달료도 들어가 있고요.
Wala, sir.
그렇지만은
Factory hot pot, sir, meron man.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1200페소인데 저기서 드시면은 1200페소인데 배달시키면 1300페소입니다. 뭐 그거에 따라서 약간씩 유동은 있는데 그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플루빌레에 가보니까 배달 주문 가격이 어마어마하더군요. 웬만한 거는 400페소인데 우리는 다 250페소로 그걸 여태까지 팔고 있어요. 그래서 물건은 많이 나가는데 배달이요. 돌아오는 돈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 두 달 정도 지켜보면서 들어오는 물건값과 나가는 물건값을 비교해 보니까 최소한 30, 40% 정도는 재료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판매 가격의 거의 60, 70%가 지금 재료값으로 나가고 있었더라고요. 옛날부터. 그래서 그게 장사가 돼도 안 남은 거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도시락 같은 거 180페소에 팔고 200페소에 팔면 그거 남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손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래서 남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남들이 봤을 때도 일반 소비자들이 봤을 때도 이 정도의 소고기를 그렇게 팔고 돼지고기를 그렇게 팔아도 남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소비자 중에서. 보통 여기서 형성이 되는 가격들이 여기 한국보다 좀 더 비싸던가 한국 가격 정도 맞으면 딱 맞아떨어져요. 모든 물건들이 한국에서 들어오고 그렇다고 여기가 원자재 값이 싼 게 아니에요. 여기가 유통 과정이 안 좋다 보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앙헬레스까지 물건이 호주산 소고기가 들어온다면 저기까지 들어오겠죠. 정확한 건 어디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수빅 아니면 저기로 들어오겠죠. 마닐라. 그러면 마닐라에서 하차해서 그 고기를 갖다가 마닐라 저기 도매상으로 가겠죠. 도매상으로 가서 앙헬레스 도매상으로 넘어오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그러면 앙헬레스 도매상도 일반 소매점으로 넘기던가 아니면은 저희 같은 가게로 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통 과정이 한두 단계가 더 걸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역마다 다 저기 틀리니까 여기서 또 이 도매상에 또 지방으로 또 더 작은 지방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앙헬레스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큰 도시가 아니에요. 생각해다 보면은 우리가 그 다바오에서 또리란 지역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다바오보다는 훨씬 작고요, 시장이. 인구면도 그렇고. 제가 돈 씀씀이를 보니까 여기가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이 가격을 못 올리는 것 같아요. 눈치 보고 서로들. 그러니까 아직까지 점심에 250페소면 사실은 형편없거든요, 반찬들이. 근데도 그 여기서 6가지, 7가지 내놓은 거 보고 내가 놀랐어요. 250이면 내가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짜장면 한 그릇에 250페소인데 어떻게 100번을 250페소에 파느냐. 그러니까 100번을 갖다가 6,000원에 5,000원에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으로 생각해요. 항상 보면은. 그래서 지금 오늘 뜯어 고쳐 보았습니다.